안녕하세요. Do It Now 채널, 지금 해요 채널과 함께하는 시간 김가입니다. 국가안보는 입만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을 시작합니다. 지난 일 일 국정감사에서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 북한의 미사일 능력은 안보에 위중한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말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과 관련해선 굳건히 유지되고 있다고 말했답니다. 또 문재인 정부 들어 가장 잘한 일과 못한 일이 무엇인가라는 질의에는 가장 잘한 일은 한반도 전쟁 위협을 제거한 일이라고 답했답니다. 계속 쏘아대는 북괴 미사일에 대해서는 전 세계가 우려를 표하고 있고 북한 비핵화와 관련 직접 당사자인데도 미북에 완전히 배제된 상태에서 한미동맹, 한미방위비 분담금협정, 지소미아, 전시작전통제권 문제 등 국가안보와 직결된 산적한 현안이 하나둘이 아니며 무엇 하나 속 시원하게 해결된 것도 없는데 국가안보의 핵심 사항을 관리하는 콘트롤 타워라고 할 수 있는 국가안보실장과 비서실장이 이런 사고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 할 말을 잃게 되네요. 현재 우리가 가장 먼저 대처해야 할 사항은 무엇보다도 국가안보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국가안보는 기본 중의 기본이고 국내외의 각종 위협으로부터 국민, 영토, 주권을 보호하는 것이며 국가가 공포, 불안, 걱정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국가안보와 직결되는 지소미아, 전시작전통제권, 한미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한미동맹 관련 내용 등을 말씀드렸지만 이 모든 것이 같이 맞물려 돌아가는 톱니바퀴와 같습니다. 국가안보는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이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이달 이십삼 일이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가 폐기됩니다. 전시작전통제권, 한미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한미동맹 문제도 무엇 하나 속 시원하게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북한이 사실상의 핵보유국이 된 상황에서 강대국인 중국, 러시아의 위협도 나몰라라 할 수도 없습니다. 계속 쏘아대는 북괴의 미사일을 발사체라고 하며 일주일 이상 지나도 분석 중이라고 하고 지소미아 파기를 통보한 일본에 정보를 요청했다는 헛소리나 하는 수준의 국방부도 믿어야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정의로운 전쟁보다는 비겁한 평화가 낫다고 말하는데 비겁한 평화는 죽던지 식민지 통치하 노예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죽을 거냐? 식민 통치하에 노예가 될 거냐? 지금도 팔십 년 전의 위안부가 어떠니 강제 징용이 어떠니 떠들어대는데 배알이 꼴리지도 않나요? 또 전쟁을 원하는가 아니면 평화를 원하는가 묻는다면 무조건 평화를 원한다고 답을 할 것입니다. 힘이 없으면 평화도 없다는 것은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잖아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국가안보는 입으로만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힘이 있어야 평화도 지킬 수 있고 힘이 있어야 전쟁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리라 믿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